오산시와 전라남도 진도군이 자매도시가 됐습니다. 오산시와 진도군은 16일 오산시청에서 자매도시 협약을 맺고 상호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진도아리랑, 진도개 등으로 잘 알려진 진도군은 한반도 서남단에 위치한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인데요. 천혜의 자연경관과 지역 특산물, 전통문화유산 등을 바탕으로 중소기업청 주관 민속문화예술특구로도 지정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자매도시 체결에 따른 우호관계를 바탕으로 문화, 예술, 관광, 경제 등 다방면에서 활발한 교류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배의 섬 진도와 오산시가 협력 관계가 돼서 오산시 시민들이 진도에 갔을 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또 진도군에서 오산시를 방문해 주시면 저희들 또한 따뜻하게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진도군과 오산시가 서로 상생하는 협력하는 그런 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오산시와 자매결연을 통해서 진도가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알려진 동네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저희 진도에 농업과 수산업에 따른 특산품이 아주 많습니다. 소비자도 더 싸게 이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체제가 성립이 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자매결연을 기념해 진도군이 기증한 천연기념물 진도개도 오산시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틀게 됐습니다. 산과 바다, 별, 달이란 이름의 생후 2개월 된 황구한쌍과 백구한쌍으로 앞으로 오산 반려동물 테마파크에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한편 오산시의 국내 교류 도시는 진도군을 비롯해 전라남도 순천, 충청북도 영동, 강원도 속초 등 4개 도시로 그동안 코로나19로 주춤했던 자매도시 간 관광 및 지역 특산물 직거래도 다시 활기를 띨 것으로 전망됩니다. OSTV 양하나입니다.